아빠 근데 이거 몇 시에 끝나?
1시간 반 정도 걸린다 그랬으니까 11시 반 정도 끝날 것 같아. 10시에 시작해서. 케이크 만들기. 케이크 만들러 한번 가봅시다. 지하 2층에 있어.
지하 2층. 당신은 내려가는데 우리가 있는 8층을 눌렀어.
<laughs> 그래.
그럴 때 있어. 맨날 실수할 때 있잖아. 아, 맨날 8층만 눌러가지고.
응.
내려가는 것도 8층.
응.
8층에 있는데 8층으로 내려가면 되게.
이제 올라갈까 우리? 4층 가자. 가자. 왼쪽 왼쪽. 왜 아침부터 전화해? 그러니까 아침부터 자고 있어. 그래갖고 여기 자원봉사센터 자원봉사 캠프가 있고 동대문구에. 그래서 여기서
나 오늘 다 챙겨갈 거야?
요리를 만들 수 있어.
우리의 대빵실도 있네. 저기 4층에.
응?
누구의 대빵지로 갈 거야?
맞아.
4층?
응.
원래 넓다.
동대문구 자원봉사센터 거기 있어봐. 옆에 서봐, 수민이.
아, 동대문구 자랑 봉사
여기 봉사활동 많이 하고 봉사활동 자체 그렇지.
안 가리려.
여기 봐, 여기 봐. 봉사활동 많이 하고 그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고 뭐 힘든 사람들 도와주고 여기 되게 많이 하는 곳이야.
아, 그런데
그래서 여기도 신청해서 우리가 사는 동네 동대문구 전체를 자원봉사도 하고 하는 곳이야. 알겠지?
응.
돌려보자.
누구의 대빵실이 여기네.
저리 직방실 여기네.
대빵실.
우와, 봐봐. 여기 있지?
좋다.
안녕하세요. 여기 선생님 인사. 와, 여기 다 준비되어 있지?
와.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만들기를 이제 시작할 건데,
와.
거기 서봐, 수연이. 수연아, 이리 와. 수민 또 어디 도망갔어?
어디 갔지?
기다려봐.
박수민 찾느라.
수민아, 여기 서봐.
박수민 나왔다.
여기 누나 옆에 서봐. 우와, 이쁘다. 그러면 이제 그거 할까? 그거 앞치마하고 머리 하는 거 빼서 입어. 어? 여기 봐봐. 여기서도 앞치마랑 모자하고 다 준비돼 있지? 음식 만들 때 필요하니까.
여기 아니야. 와. 왜 들어가는 거야? 뭐야, 거울 보는 거야?
그래.
거울. 어디 가냐? 너 어디로 가냐?
하면 안 돼요.
아, 이거 딸인데.
네. 우와. 하는 동안 이것 좀 볼까? 여기 봐봐. 토핑. 초콜릿 토핑하고. 야, 그거 만지지 말고, 아직.
이거.
딸기 맛 토핑도 있고.
이거. 이거. 말인데?
와, 엄청 많지?
어.
대단한데. 그리고 이거 케이크 박스인가 봐.
오, 예쁘다.
되게 예쁜데, 박스가. 어때?
박스만 이쁜 거 아니야? 박스 없는
아, 그래? 케이크도 이쁘게 만들겠지, 이제.
진짜 이쁘게 만들어야 돼. 박스만 이쁘면 안 돼.
그러니까. 와. 이렇게. 보면 딸기 잼도 바르나봐, 우리. 우와. 와, 여기 봐봐. 이렇게, 이렇게 하나봐, 이렇게.
이렇게 저희가
이런 거 보고. 와, 봐볼까? 이거 봐요.
못 만든 것들.
이거 뭐뭐 있어. 와.
와, 귀엽다, 강아지.
와. <laughs> 조심, 조심.
저거 누나가 만든 소파다.
자. 와, 어때? 뭐 어떤 거 하고 싶은지 선생님 또 붙인다. 뭐 있는지 한번 봐보자.
아, 귀엽다.
어떤 거 할지 이거 보고 선택을 해야 되겠네.
난 골랐는데 빨간이.
저기 있는 빨간 거 뭐야?
어디?
여기 딸기 있는 거. 아, 이거.
이거는 보이다 말았는데 이거 어떡하냐?
아, 그 감으로 한번 해봐야지, 막상. <laughs> 감으로.
아, 감으로 좋았어.
아, 반을 이렇게 찌 하면서. 나 그거 먼저.
와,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이렇게 하면 <laughs> 토끼도 있고.
나 토끼 할래, 토끼. <laughs>
수현이 골랐어?
응.
꼬미 어떤 거 하고 싶어?
나 이거 하고 싶어.
토끼. 와, 이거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일단, 노력.
아, 모르겠지만 아무튼 도전해보는 거지.
도전. 그래, 좋았어. 토끼. 토끼. 우와, 이거 엄청 많이 많아졌다. 계속 거기 돌면서.
여기에서 계속 꺼내서 놓고 있어.
그렇지. 선생님이 도와줘, 수현아. 선생님 이렇게 넣는 거. 팩. 뭐, 깜빡깜빡 맛있어. 자. 동대문구 쿠킹클래스 봉사 아이와 함께 아빠, 엄마 케이크 만들기. 선생님 이거 만들고 있었어. 이거 생크림처럼 핑크색이다 이거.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대박.
아니, 그 여기에 있는 거 핑크색 있잖아. 저기 초콜릿이어가지고 초콜릿 녹여서 거기 위에다가 생크림 해가지고 그거
아, 진짜? 아빠 못 봤는데. 아, 아쉽다. 보고 싶었는데.
한 건데.
아, 진짜?
저기 생크림을 여기다가 넣고
우와. 아, 이 벌써 생크림 됐어? 아까 이거 윙.
아, 그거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우유와 생크림. 응, 그렇게 막.
그랬죠.
아빠는 오빠 생크림.
우유가 생크림 돼. 아빠 못 봤어. 전화통화 하느라고.
아빠 계속 통화해가지고 못 봤어. 어제 다 봤어.
우와.
난 만드는 거 끝까지 다 봤는데 거의.
자, 잠깐 안녕. 자, 음식 만들기 전에 손 먼저 씻을게요.
비누가 어디야? 내가 물만해? 아, 그래.
그거.
그리고
과일들을 올려놨는데 이제 여름에 한여름이고 날씨도 덥고 해서 제가 과일을 선택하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과일은 금방 시들고 또 여기서 또 아이들이 막 손으로 이렇게 주물르고 막 이러면은 또 위생상 별로 안 좋고 그래서 오늘은 그냥 우리 아이들을 이게 안 났어요. 일부러 이용해서요. 한 번씩 쓰고 옆에 주세요. 여기 볼록 나온 거를 이렇게 한번 반듯하게 잘라 볼게요.
아. 자.
이렇게 자를게요.
그렇지. 만지다.
이렇게 밋밋하게.
잘려, 여기.
반듯하게.
동그랗게 올라온 것만.
올라온 것만 천천히 해봐요. 천천히 해봐. 그렇지. 그렇지. 손 조심하고.
아, 뭐야, 왜 안 돼?
어?
이렇게 되는데?
그래?
이렇게 되면.
괜찮아.
네, 괜찮아요.
자르는 거 있잖아. 근데 여기 잘라야 돼.
여기다 놓으세요.
나.
예, 여기 바닥 어지러울 테니까 여기다 놓을게요.
우와. 응?
거기다 놔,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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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됐다.
와, 잘했다.
여기 좀 이렇게 잘려.
아니, 아니, 이제 그만, 그만. 잘했네. 다들 잘했어.
자, 급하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세요.
네.
자, 다 자르셨죠? 이 자른 거를 여기 중앙에 한 번은 더 자를게요.
네. 자, 선생님 말 잘 들어야지.
가운데.
생각이 너 이거.
아, 잘려, 이거 다.
아, 수현이 너무 너무 빨라. 천천히.
여기서 반조각을 낼게요. 가운데 잘라서
가운데.
위에서 이렇게 잡아, 이렇게, 수현이.
가운데
위에.
여기다 붙일 거야.
중간에 딱 잘라야 돼요.
아까 그것 때문에 조각 내버렸어.
너무 위에 잘라요.
어떡해.
중간에.
잘했어.
이렇게 중간에.
아까 때문에 조각 내버렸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잘했어.
이렇게 가운데 있어요.
수민이 잘한다.
아, 빼고, 빼고. 가운데 잘라요.
이런 거 까먹어.
오. 아빠 더 줄까?
잘린다.
이거 잡아, 아빠 찍어.
왜 안 돼?
아빠 찍어봐.
은서도. 은서도
자, 가운데 잘라보세요.
절반을 봐봐. 근데 절반을 가운데 여기를 일자로
와, 8번 빨개졌다.
됐어.
쭉 자르는 거야.
이번에 한 번 더 빠임.
아니야. 자.
가운데 다 잘랐나요?
아니야, 딱 한 번만 따임.
네.
자른 거 칼 거둘게요.
왜 구멍이 생겼는데, 아빠?
위험해서.
이제 칼 거둘 거예요.
왜
주세요.
더 자른 일 없으니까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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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잘릴 일 없고 실기만 있어.
됐다.
됐다.
신기하네. 이거는 이제 쌓일 수 있다.
칼 주세요.
아빠, 이거 잘랐어요? 이거 또
잘랐나요?
잘 잘랐네. 잘 잘랐어? 잘 잘랐네.
아니야, 내가 얘 그냥 이거 할래. 응? 그래, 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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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림 바르면
자, 잘랐으면 위에 뚜껑을 빼놔요.
네. 위에 뚜껑 선생님 말 들어야지.
자, 위에 뚜껑을 빼고 이 헤라를 이용해서 밑에다 잼을 한번 발라볼게요.
야, 요거를 이렇게 내려놓는 거야.
여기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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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기다.
아랫부분에 이걸 발려?
잘라주고. 여기다.
자, 많이 바르지 마시고 이거는 두 개를 부착하기 위해서 바르는 거거든요.
그렇지. 잘해요.
자, 밑에 잼만 바르세요. 잼만. 다른 것도 넣지 마시고 잼만 한번 발라보세요.
잼만 발라요. 선생님 말 듣고 있지? 선생님 말 잘 듣고 있죠?
우리 잘하네.
그만.
아니, 안 발라도 돼요. 왜냐면 부착하기 위해서 바르는 거니까.
와. 우와.
<laughs> 잘 안 묻히지? 자, 이렇게 펴.
얇게 발라요. 어두 얇게, 어두 얇게.
잘하고 있네. 우와. 너무 얇은 거 아니야, 이거는? 너무 얇지 않아도 돼, 수민아. 좀 더 해야 돼. 좀 더 두껍게 해야 돼.
그래서
수민 좀 더 두껍게 해라.
잘 바르면 너무 얇아.
수민아, 좀 더 두껍게, 수민.
네. 이거는 부착하기 위해서 그냥 바르는 거예요.
근데 흘렀어.
아니, 올리지 마세요. 아직 올리지 마세요. 선생님 설명 듣고 올리세요. 그만 발라도 돼요, 여기는.
그냥 오빠예요.
그만 발라도 돼요.
전 그만 바르기 싫은데. 아빠 이건 내가 아직 별로. 이게 조금만 올려.
이 위에 부분이 좀 딱딱해요.
이거 아몬드. 네.
그래서 얘를 이렇게 뒤집어서 올릴 거예요. 뒤집어서 이렇게.
아. 이해했지, 이해했지.
뒤집어서 하얀 면이 위로 오게. 뒤집어, 뒤집어.
반대, 반대, 수연아.
뒤집으세요.
그렇지. 그렇지.
네, 예, 예. 그렇게 하세요.
수민이 good.
이렇게?
잘한다.
우와.
와, 그럼 얘기가 <laughs> 씻어, 씻어.
이게 똥물인데. 와.
안 보이겠죠?
아빠 나 이거 이렇게 되는 거야?
뒤집었더니 이게 비스듬히 돼 벌써.
이거 여기 왜 빵꾸야? 난 뭐 안 비스듬하고 여기가 뭐가 쌓였으면.
어.
나 아직
자, 선생님 얘기 들으세요.
자, 선생님 얘기 들어요?
이거 있잖아. 높은 쪽이 이쪽으로 가야 돼. 뒤집어.
돌려, 돌려.
두꺼운 쪽이 나. 그래.
자, 지금 이 위에 면이 떨어지지 않게끔 눌러주면 들어가요.
먼저 다시 먼저
됐죠? 잘했어.
이거 좀 모아봐요. 여기 왜 이렇게 딱딱하지?
아, 이제 생크림이 나왔어요.
여기를 닦자. 여기를 닦자.
응.
네, 잠깐.
해봐, 잘.
이거 엄마가 해준 건데.
괜찮아. 괜찮아. 실패해도 돼.
해봐.
틀려도 돼. 괜찮아.
뭐야?
오, 잘한다, 잘한다. 많이 해서 많이 해도 돼.
뭐 이거 다 해야겠는걸?
잘해봐.
조금 게 가져가야 되는데 많이 가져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많이 가져왔는데 돌가야 너.
괜찮아. 해서 1% 하면 되니까 해. 아빠가 도와줄게, 나중에.
그리고
그렇지, 잘하네. 오, 그렇지, 그렇지.
케이크 하면 돼요. 케이크 가만히 놔주세요, 이제. 자, 해드릴게요.
너무 많이 했어. 어떡한다? 아빠 여기가 아빠 여기 아빠
수연아, 더 빨리, 많이, 더 빨리 해봐. 돌려, 돌려, 돌려.
괜찮아.
그렇지.
닦을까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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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잘하시네요. <laughs> 네. 매끈하게 잘하시네.
오케이, 좋았어.
아빠가 해줄게.
됐어, 됐어.
이건 넣어주세요.
이거 저쪽으로 갖다 줘, 돌림판.
자, 여기도 닦아봐.
일단, 손 씻고 오고. 자, 아빠가 해?
아빠가 이거 해봐.
네가 이거 찍어, 그러면.
아, 얼마나 바꿔야 되는지.
아빠 이거 해볼게.
누나 거까지 나오게.
자.
자, 한번 해봐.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이 해버렸어.
자.
빼고, 빼고, 빼고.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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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그렇게 빼면 너무 그죠? 다 나오세요.
됐어.
화면이.
됐어. 야, 너 이거 찍었어.
아, 난 성공.
수연아, 칼 가져와야지, 칼.
어?
이거 가져와야지.
아빠 매끈하게 이렇게 하면 돼.
그래? 수연아, 가져와, 이거. 가져와야지, 칼. 여기.
가주세요. 타이프.
응.
아빠가 이러는
많이 해, 많이.
이건 너무 많이 아니라서 많이 시킨 거지.
그렇지. 그래. 이쁘게 잘해봐. 자.
많이 나야겠다.
일단 다 했어, 나. 나중에 닦으면 되니까.
많이.
한 번 더 터서 해봐. 그렇지.
자, 위에를 매끈하게 이렇게 메꿔주세요. 위에를.
매끈하게 메꿔주세요. 더 많이, 케이크 더 많이 해서.
이렇게. 여기 누나처럼.
내 혼자 힘으로 만들어낸 건다.
하다 연습 잘 해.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한다. 수민이 혼자서도. 누나가 한번 도와줘볼까? 그렇지. 오, 잘하네. 좀 많이 잘하는데? 아, 밀지 마.
난 왜 매워?
그지? 왜 밀어? 좀 너무 신나는데, 누나?
나의 미인도까지 하는데?
그러니까? 근데 되게 잘한다.
나 비키하고 미인 거 봐봐요.
<laughs> 방해되니까 비켜! 이러면 밀었어.
안기니까 비키하고 미인 거 봐봐요. 서로 뭐 조용한데.
아, 근데 좀 잘한데? 좀 짱인데?
날 밀기까지 너 잘하네.
다 했고요. 이제 케이크에 생크림 만들기 다 했고, 이제 케이크를 이쁘게 꾸밀 수 있는 순서가 왔습니다. 케이크 꾸미기!
케이크 꾸미기.
수민아, 케이크 꾸미기!
케이크 꾸미기. 난 이거 꾸밀게. 누나 그거 먼저 꾸며.
다 쓰지 말고. 아직 더 있어. 4개씩 와. 설명해주겠지? 기다려. 하나씩 먹어봐. 궁금하면.
왜냐면 일단 초콜릿을 이거 다 시켜야 되니까.
먹어봐. 어때?
그냥 초콜릿 맛.
그냥 초콜릿 맛? 먹어봐, 괜찮아.
이거 엄청 다 초콜릿이야. 우와, 오빠 이거 제일 맛있겠다.
다 먹고 있어?
엄청 많이 먹어.
응. 누나 계속 먹고 있어, 딸기 초콜릿.
누나 계속 먹어. 누나 계속 먹는데. 쓸 게 없어. 야, 한 번, 누나 나보다 엄청 많이 먹었어. 저 사람, 이거는 제일 찢는데 왜 그냐고. 얼마나 처먹는
저거 만들어볼래, 쌤도? 이거 작은 거. 하고 싶으면 아빠한테 얘기해. 아빠 지금 하고 있으니까. 그거를 말아야 돼. 그렇지.
하나씩 주세요.
잠시만.
야, 실패, 실패.
또.
마음대로 꾸며. 괜찮아.
이걸로 해요.
나 마음대로 꾸밀 거야.
마음대로 꾸며요.
이렇게 꾹 누르면 나와요. 이렇게 모양이 나와요. 여기서 이렇게 예쁜 모양들이
우와. 우와. 누나 하는 거 봐봐.
작은 건가요?
나오죠?
나 여기 겉에다가
이쁘지 않나요?
수미야 좀 기다려.
입을 만들어.
한번 해봐요. 이렇게 예쁘게 테두리로 이렇게 예쁘게 한번 만들어봐요.
나 입을 도전해보고 있어.
누나 좀 잘하는데?
오, 되게 잘하시네.
우와. <laughs> 귀여운데?
입고 있는 중.
벌써 만들었네?
입고 있는 중. 짜잔.
벌써 다 됐는데 웃고 있네. 다 됐다. <laughs> 짜잔. 뭐야, 끝이야?
마음대로 이제 꾸며도 돼.
응.
우와. 맛있게 꾸며도 돼?
와. 더 맛있게 꾸며야 돼.
시간?
더 꾸미고 있어.
빨간 여기
응.
초콜릿 좀 많이 넣어줘야지 맛.
많이 넣어줘, 맛있 초콜릿도.
아빠, 많이 넣어줘야지 맛.
오, 잘하네요, 친구.
응.
오, 이쁘게 잘하는데.
맛있게 먹. 난 맛있게만
응.
괜찮아.
꾸민다.
이따 닦으면 돼.
그래요.
이건 쓰기 싫은데. 나 좀 여왕은 여자예요.
진짜 저거 친구는 저거 이렇게 만들었어. 얼굴 모양.
이렇게 하고.
어? 괜찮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
응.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드는 거야.
네. 이제 핑크색이
일단 망한 느낌이고 뭐, 맛있게 꾸며봐봐. 딱 보면 우와, 이거 꼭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꾸며봐봐. 알았지?
맛있게 맛있게 소금을 좀 많이 올려줘야겠어.
응. 그래.
소금이 좀 맛있잖아.
응.
난 뭐가 뭔지 모르겠어 지금.
괜찮아. 이쁘게 해봐.
내 눈에 뵈는 게 없어. 이렇게.
상상력을 최대한 발휘해봐.
피 없는 건 여기다가 놔요.
어.
이제 눈에 뵈는 게 없어.
그래, 그렇게 해서 2단까지도 만들어봐.
아, 자꾸 여기에서 가려고 해.
그렇지, 그렇지.
최대한 맛있게만 꾸미자.
네.
맛있게 꾸미기 성공을 해보자.
멋있, 오, 디테일한데. 오, 잘한다, 잘한다. 오, 이쁘다.
난 최대한 맛있게.
음, 어,
이거 봐봐. 최대한 맛있게만 꾸미자.
맞아.
이거 내가 다 썼는데?
다 써.
나도 아무튼 예쁘게보단 맛있게가 난 좋지.
그래?
나도 맛있게, 아빠도 맛있는 거 좋아하잖아. 피자 같은 거.
여기 누나 쓰고 언니 쓰고 나서
그치, 아빠? 아빠도 치킨 막 그런 거 좋아하잖아.
그렇지.
그런 것처럼.
맞아.
맛있는 맛있게 한번 해보려고.
힘들어?
맛있는 너무 안 나오는데?
이거 좀 너무 힘들어. 잘 안 나와? 앞에 좀 더, 앞에 좀 잘라줄까 더?
응.
너 꺼진 것 같은데 뭔가? 뭐라?
나 뭐 잘못해서 두한타에 잠깐 갑자기 꺼졌어 또.
그래서 다시 켜봐.
아무튼 됐어. 이쁘진 않지만. 근데 다 나오게. 잠깐만요. 이거 여기서 다 보여줘야 될까? 여기도 잘 보여줘야겠다. 이 케이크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네. 여기
괜찮아, 여기다 엄마 이렇게 올려줄게.
다 상당히 잘 만든.
수민아 이제 또 꾸며 위에다. 아빠가 저거 했거든. 여기다가 또 이쁘게 꾸며봐. 최대한 맛있게. 여기에 초콜릿이 숨겨져 있다는 거는 수민이랑 나랑만 아는 거야. 다른 사람 모르는 거지.
이 특히 포도 보여.
어, 그렇지.
이게
너랑 나랑만 아는 거야. 대박. 이중으로 해, 이중으로 했어 우리는 지금.
누나도. 누나도.
어. 오, 오, 이쁘다.
나 모양은 좀.
우리 꼬미가 만든.
아빠 이 정도면 만든 게 아닌데?
어.
이 정도면 그냥 꼭도.
신영자분이
아빠 돌려 돌려. 와, 튀어나가는 말도
어, 줘, 한 번 더 해.
다르네. 아빠. 근데 먹고 돌고
응. 응.
어.
응.
먹고 먹고 돌고 돌고 먹고
이걸 넣고 손가락을 집어넣어. 꾹 눌러.
초콜릿을 몰래 먹고 있는 저 친구. <laughs> 케이크는 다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분홍색 초콜릿, 검은색 초콜릿.
잘하네, 이쁘게.
너 꼭도.
한살 아빠가 이거를 여기 위에다 받쳐줘야지.
맛있게 먹고 있는 이 친구. <laughs> 초콜릿 다 만들었나요? 입으로 들어가는 초콜릿, 초콜릿.
자, 글씨 쓰고 싶은 분들은 이 펜으로 글씨 쓰세요.
우와. 우와, 글씨 쓸 수 있어?
나도
한 개씩만 더 줄게요. 한 개씩만 더 줄게요.
와.
나 맛있는 너 맛있는 거 아니겠지?
자, 글씨 쓰세요. 네, 저기 남으면 쓰세요.
아빠 이거.
뭐야, 뭘 귀여워.
이거는 보물찾기 케이크 이름이? 뭐가 숨어 있을까? 아, 여기 사이사이에 이게 초콜릿이 많이 숨어 있구나.
아빠 사랑해요. 어휴.
여기다 사랑해요 써줘요? 사랑해요 써주세요, 수민씨가. 네, 사랑해요. 조그맣게.
근데 이게 누가 봐도 사랑의 요가 아닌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수민아. 왜?
다시 하려고.
다시 하려고?